자, 아, 다음은 T입니다.
네. 슈로대 T 오늘 할 마지막 슈로대고요.
네.
이천십구 년 플스포와 스위치로 발매했습니다.
이것도 일 년 걸렸네요.
네, 그래서 뭐 중복되는 작품들은 그러겠거니 하고 넘어갔지요. 그래서 그런지 양심적으로 본인들도 Z 때부터 나왔던 중복되는 작품들은 표지에 걸지 않았어요.
예.
<laughs> 하지만 존재하고 있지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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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아무튼간 스팀판이 안 나왔습니다. 이유는 이 시점에서부터 이제 가이낙스가 휘청휘청했기 때문에 여기에 또 건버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라는 추측이 많고요.
음. 음. 음.
정확한 오피셜은 모르겠습니다.
음.
converting을 해본 회사인데 왜 안 나올까? 아직도 혹시 나왔나 해서 스팀에서 검색해보는데 아직도 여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아무튼간 요 브이엑스티 중에서 올드 옛날부터 슈로대를 즐겼던 사람들 기준으로 가장 환영할 만한 참전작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음.
가오가이거, G건담, 건버스터, 그리고 옛날에 그 시절을 추억하는 사람들한테 레이어스가 나와.
음. G건담. 레이어스?
레이어스가 나오죠, 여기. 도마라나이 미라요 나오고요.
하나이 요.
그리고 휴대용에서만 나왔는데 휴대용에서 나왔어도 큰 임팩트를 줬던 건소드, 건앤소드, 건바이소드라고도 하고, 그리고 우리보다 더 형님 세대들이 좋아했던 캡틴 하록.
아!
어떻게 보면 우주 해적으로, 해적으로서 지금의 몽키디 루피가 가져, 가지지 못한 미덕을 다 갖고 있는 캡틴 하록.
음. 아, 캡틴 하록.
완성형 인간 캡틴 하록.
어. 캡틴 하록이 있구나.
<laughs> 자, 근데 이제 T에서 가오가이거에 대한 비판이 되게 셌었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참전작 정리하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 <laughs> 이러다 초비치도 나오는 거 아니냐?
<laughs> 왜?
<laughs> 어, 최종병기군요.
왜? 왜 최종병기 그 그녀 치세도 나오겠죠. 이러다 치세도 나올 판이에요.
아, 초비치 나오면 웃기겠다, 진짜.
네, 엔젤릭 레이어가 먼저 나올 수도 있겠고. 그리고 여기에 카우보이 비밥이 나온다고 해서 또 충공갱이 됐, 됐었고요.
음.
아, 그리고 또 올드 팬들이 여기 주목할 만한 참전, 참전작이 그 게임의 최초 등장은 아닌데 진게타 드래곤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사실은 옛날에 플스 원 때 나왔던 게타로봇 대결전이라는 게타만 나오는 쓰리디로 된 게임이 있어요.
음. 음. 야, 게타가 엄청 많나 보지?
게, 에, 뭐 게타, 네오 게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프로토타입 게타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점 그거 미니게임으로 중간중간 합체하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고속으로 합체해야 되는데 그리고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려워요.
음.
아무튼간 고로 거기 게임에서만 등장했던 진 게타 드래곤이 떡하니 슈로대 T에서 나왔는데 피브이에 떠서 연출 딱 첫 포징 딱 나오자마자 아 붕찌붕찌 그 양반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아 기대를 접었던, 저는 기대를 접었던, 그래서 아예 쓰지도 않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특징으로 또 얘기하자면은 이제 인피니티 마징가가 이때 마침 개봉을 해서 이 반다이 남코에서 개봉작 위주로 참전작을 맞추라고 해가지고 내가 사, 제가 애정했던 이제 그 기껏 잘 뽑아놓은 마징 엠페러지를 또 날려버리고 요 개, 마징가 세계관을 또 새롭게 갈아치웠는데 정말 별로였던, 제 개인적으로는.
아. 음, 음.
빡치는 그런 사태도 일어났고요. 이게 아까 그 압력이 가능한 이유는 아까 어떤 분도 채팅에 써줬지만 반다이가 지금의 그 메카물의 디즈니예요. 모든 판권을 다 갖고 있어갖고 야 우리가 사업 좀 하려고 하는데 슈로대 니네 여기서 요것 좀 내라 하면 낼 수밖에 없는 구조, 그 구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찐팬들이 좋아하는 시리즈보다 그런 상품의 그러니까 어째, 어쨌든 간 이 게임이 카탈로그 게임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고 어떻게 보면 그 길을 스스로 게임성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 길을 스스로 가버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팔아야니까. 음. 음.
아무튼간 참전작은 제가 극호하는 참전작이 많은데 오리지널 캐릭터는 언젠가 고테일, 고테일상이 저한테 물어보는 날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슈퍼로봇 대전 오리지널 기체 중에서 어떤 기체가 제일 별로야? 라고 하면 단연컨대 티란, 티란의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인데요. 제가 오리지널 캐릭터 중에 메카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제일 특색 없고 제일 무미건조하고 이게 주인공의 최종 기술이에요. 아까 그, 그 휴, 오레올 그거 했던 양반이에요.
여자친구들은 참 좋은데요?
제가 그래서 나눴잖아요. 캐릭터라고 안 하고 기체, 기체라고. 캐릭터를 까고 싶지 않습니다. 티라네이도 맞아요. 아, 진짜 최악의 기술. 제일 싫어하는 오리지널 기체. 빌런보다도 못한 기체. 이게 개...
왜 엄, 엄청 파괴력이 있는데, 아, 파괴력이 있다고요?
뭐 있어요? 슈로대는 낭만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laughs>
이 사람아. 아니, 캐릭터 설정은 짜증나는데 좋아. 왜냐면은 이 캐릭터들 설정이 뭐냐면요. 회사원이에요.
음.
이 무기 개발 업체 회사원들이고 요 전함에 있는 친구들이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케미도 있고 이 회사원으로서의 고충도 담겨 있어서 꽤나 명랑한 분위기로 이끌어가는 그런 캐릭터들인데 요 회사 복장도 좋고 나름 캐릭터는 잘 뽑혔는데 에, 맞아요.
회사 복장이 참 좋네요. 예. 음.
최종 빌런 기체가 오히려 낭만이 있고 슈퍼로봇 같지 이거는 뭐 얘기할 가치가 없는 기체이기 때문에 오늘 T에서는 오리지널 기체에 대한 얘기는 이게 마지막입니다. 최악이었다. 캐릭터는 준수하게 뽑혔으나 기체가 답이 없다는 얘기로 마무리하고요. 대충 스토리는 이제 건소드가 뭐냐면은 결혼하자마자 아내를 잃은 남자 두 명의 복수극입니다.
음.
어떤 자, 갈고리 손톱을 가진 남자라는 자한테 죽어요.
음.
아내가.
음.
그 복수라는 내용이고 얘네의 빌런은 뭔가 새로운 체제를 만들 것처럼 얘기는 하지만 사실 그냥 사이비 종교 집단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추격하는 그런 느와르적인 느낌이 카우보이 비밥이랑 G건담의 어떤 그런 팔십 년대 홍콩 정서랑 맞닥뜨려지면서 점점 우주전쟁으로 피어나오는 약간, 약간은 어떻게 보면 스토리라인이 잘 뽑히면 중후할 수도 있었던 복수기가 두 명이나 있고, 여기 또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G건담이 있고, 캡틴 하록이라는 진지한 캐릭터가 있고, 또 스케일을 키워주는 건버스터가 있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기대는 했으나 스토리적으로 그렇게 훌륭하진 않았다.
음. 음.
하지만 한국에서 평가는 되게 좋습니다.
음.
참전작 때문에 순전히. 자, 아무튼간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타 드래곤 진인데, 딱 포즈만 봐도 이 사람은 그 붕칙붕칙 이 양반은 뉴트럴 포즈만 봐도 아, 이 양반이 작화했구나를 알 수 있어요.
<laughs>
되게 무미건조합니다. 아, 그래요. 여기 나온 건데 그 차원 이동이 거의 안 나옵니다. 아예 없진 않은데 안 나옵니다, 본격적으로. 그래서 참 오랜만에 한 one side하게 스토리를 즐길 수 있었던 슈로대라 깔끔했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캡틴 하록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어, 캡틴 하록 좋아요.
어,
멋있어요.
멋있네.
연출, 뭐 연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아까 얘기했던 인피니티 마징가인데 저는 왜 이렇게 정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카우보이 비밥이 연출이 너무 좋아요. 그런 호흡 빠른 양반이긴 한데 기체가 아니다 보니까 이건 움직, 움직임을 막 그렇게 많이 크게 해석할 필요가 없고, 요 시퀀스는 극장판에 있는 소드피쉬 타고서 했던 시퀀스 그대로 따온 겁니다.
음. 오! 어.
사실 그 애니 복붙 같은 느낌이라 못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소드피쉬의 그 극장판의 연출을 그대로 떼다 박았다.
근데 굉장히 약할 것 같은데?
어, 되게 셉니다.
되게 세다고?
<laughs> 되게 셉니다, 스파이크.
아니, 뭐, 뭐, 뭐가 있다고 세?
뭐가 있다고 쌤? 그냥 소형 기체만의 특유의 강함이 있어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슈로대는 애정을 쏟을수록 강해지는데, 이제 스파이크라는 캐릭 맞습니다.
<clears throat> 팬이 많을수록 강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 개념을 보면 되고, 스파이크라는 캐릭터 자체가 지금도 일본에서 남자 캐릭터 중에 최고봉을 뽑으라면은 항상 수, 사, 상위권에 들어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laughs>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T에서 조금 칭찬할 점은 아무래도 카우보이 비밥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전신 캐릭터 일러스트들을 좀 상황으로 설명해 주는 거 일러스트들을 다른 작품보다는 좀 많이 넣었어요.
음, 음,
몸을 쓰는 캐릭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개조 효율이 높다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성우가 사기인 것도 있고.
아,
네. 근데 엠지 덕후들은 스파이크 모를 듯 하는데 이제 근본 공부해야죠. 바이블을 공부해야죠. 역사 교육 시켜줘야죠. 그리고 이제 얘기할 게 이제 지검단인데, 어, 일단 이게 지금 지검단이에요.
음,
이 슈퍼로봇대전 T의 지검단입니다. 연출 나쁘지 않아요. 슈퍼로봇 대전에서 바랄 수 있는 지검단, 얘네 능력에서는 최고치를 뽑아냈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갓핀 겁니다. 갓핀 거.
갓 핑거. 음,
예, 일 기가 종료된 시점에서, 그러니까 그 G건담은 스토리가 다 종료된 시점에서 도몬이 약간 망설임이 있어서 아직 완결은 지었지만 망설임이 있어서 이제 약해졌다라는 설정으로 나오고요. 문제는 이 G건담 요 연출이 나오기 직전에 유튜브에 한 영상이 올라옵니다.
음,
중국 팬이 몇 년에 걸쳐서 혼자 샤이닝 건담 연출을 만든 게 있어요.
음.
그걸 한번 보고 오실 텐데요.
네.
이게 그 중국 팬이 혼자서 만든 겁니다. 몇 년에 걸쳐서 만든 건데 이거랑 비교가 된 거예요.
<laughs>
이 이슈가 터졌었습니다.
아, 아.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이게 사운드까지 들으면 더 나요.
이건 원래 게임이, 인게임이 아니라 그냥 만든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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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그냥 팬이 혼자서 좀 몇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만든 거긴 한데,
우리가 그 길 건너 친구들 딴 거 만든 것처럼, 아.
어, 마, 예, 예, 맞아요. 그런 것처럼 좋은, 전 이때부터 아, 중국 게임계도 쉽지 않구나 느꼈습니다. 이 센스가 요것보다도 박력 있게 나와서 이 이슈가 터졌었죠. 야, 이럴 거면은 저 사람을 고용해라.
그럼!
그리고 연출을 저쪽으로 표준으로 맞춰라. 이런 얘기가 T가, 그러니까 슈로대 팬들, 그러니까 슈로대 역사로 보면은 못 만든 슈로대가 아니에요.
음,
연출에 힘을 많이 준 슈로대인데, 그럼에도 그러니까 제가 샤이닝 핑거 소드가 더 쩌는데 굳이 이걸 갖고 온 이유는 이제 똑같은 핑거류로 이제 비교를 하려고 이제 각검단도 폭렬 갓핑거로 갖고 왔고, 어, 나쁘지 않은데 이쪽이 퀄리티가 훨씬 더 좋다 이거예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건 진짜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네.
음, 그래서 야, 이럴 거면은 저 사람을 영입해라 라는 얘기가 많이 돌았었죠.
야, 이거를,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선택과 집중을 재활용을 하고 선택과 집중을 하다 보니까 서브 기체들을 에 대한 성의가 진짜 없어졌어요. 기술 한두 개 퉁치고 말고.
아, 지금 생각나는 게 전 유튜버니까, 이런 거 애니메이션 하는 친구들, 이런 것만 해서 올려도 엄, 엄청 많이 보겠다.
네. 네. 돈 벌어요. 이 그 개발 회사 들어가서 갈아 갈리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응,
그러니까 작화팀에 들어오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제 그 바란도바님이 지적해준 거 먼저 얘기를 하자면 건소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연출이 잘, 펴, 잘 뽑혔어요. 그 단 서즈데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연출이 잘 뽑혔거든요.
어씨,
근데 그 이 작품 내에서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고대 유물 같은 취급이야 얘네들이.
음.
그리고 그 옛날 옛적부터 활약했던 진짜 진정한 용자들이 이 할아버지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연출을 너무 단순화했어요. 무, 무기 기술이 딱 두 개밖에 없는데 그래서 욕을 엄청 먹었어요. 이렇게 할 거면은 얘네 차라리 내보내지 말지. 엘도라 파이브를 이따구로 만들 거면은 이래선 안 된다. 자, 지금 다 할아버지잖아요.
예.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얘네 역전의 용사들이고 강력해. 이, 이 손녀야.
예.
돌아가신 분의 손녀딸이 이제 탑승해가지고 엘도라 파이브가 이제 완성, 완성되고 이제 활약을 하는데 작중에서 비중도 어마무지해요. 그리고 인기도 어마무지하고요. 팬들 층에서. 엘, 슈로대 L에서는 엄청 푸시를 해줬는데 여기서는 이 기술이랑 딱 하나 기술 하나 더, 이거보다 단순한 기술 하나 더 있고 말아요.
내가 여기서 왜 웃었냐면은 입 모양을 그리기 싫어가지고 <laughs> 입을 잘라버렸네.
네. 네. 입을 자른 거야. 아, 맞다. 손녀 아니고 유령이다. 죽은 유령. 공석이야, 공석. 여기 커딘에 나온 거는 손녀딸 그냥 앉혀놓은 거잖아요.
대헷?
음.
대헷?
저, 제 기억이 맞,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이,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이 할아버지의 그 손녀를 보고서, 아, 그때가 떠오른다면서 이제 다시 뭉치게 된 그 백전 노장들의 투혼이 담긴 기술인데,
이 이름 뭐라고요?
엘도라 파이브요.
엘도라 파이브.
네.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고요. 앞선 자료에 있는 얘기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못 만들지 않았어요. 이걸 마스터아시아도 약간 이 노이즈 끼면서 팔십 년대 그 홍콩 무술 영화 느낌으로 잘 뽑았어요.
음.
잘 뽑았는데 이제 팬한테 한 발렸죠. 팬 한 명한테 발, 발린 거지.
이것도? 아, 아.
그러니까 노력을 깨바, 게임 내에서 노력은 했으나 나름 무협풍으로 잘 뽑아냈어요. 못한 건 아니야, 슈로대 팀이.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량 대비 잘한 편에 속해.
<laughs>
근데 개인 역량이 이런 시대까지 왔다. 그러니까 얼마나 시대를 개발진들이 뒤처져서 살고 있느냐.
어. 그럼.
아, 커딘이 어, 젊은 시절이에요? 아, 본인의 스샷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하도 옛날에 본 작품이라 헷갈려갖고 본인의 젊은 시절. 아무튼간 돌아가신 분입니다.
음.
나이를 먹어서 이제 옛날에 활약했던 같은 시대의 용자 중에 할머니는 돌아가셨어.
아.
그때의 모습 이제 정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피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이 세월을 견뎌낸 이 용자들의 투혼이 담긴 이 엘도라 파이브를 이런 취급을 했다 해가지고 상당히 사람들이 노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같은 작품의 빌런인데
어?
어, 천년은 굶은 듯한 <laughs> 어, 연출이 또 이게 또 이제 피브이에 담기면서 아주 참
어. 네. <laughs> 사람들이 좋아했어?
사람들 좋아했죠.
얘는 뭔데요?
이 갈고리 손톱의 남자 측에 있는 빌런입니다.
아, 기체 이름이 뭐?
기체 이름은 까먹었고요.
음.
파라실라라고, 파라실나? 파라실라라고 굉장히 위험한 꽃밭을, 그 마약성 꽃밭을 기르는, 예, 저기에요, 저.
얘 빌런이에요, 그러면?
그 갈고리 손톱 남자의 사상에 동조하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빌런이네.
파살이나, 파살이나.
파살이나.
예. 아, 실제로 직업도 활락가에 있는 직업이고요.
음. 아, 진짜로?
음, 그러니까 얘는 세상을 망가뜨리고 체제를 다시 하는 게 더 유리한 입장인 거죠.
이런 친구들은 코스프레 많이, 많이 해요?
이, 당시에는 이 작품이 꽤 있었기 때문에 많이 했을걸요?
음, 검색 좀 해봐야겠네요.
네, 파살이나. 제가 앞뒤가 조금 계속 바뀌죠.
파살이나.
아, 기체 이름 달리아 오브 웬즈데이라고.
달리아 오브 웬즈데이.
예. 갈고리의 남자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굳이 여러분들도 안 중요할 것 같아갖고. 아무튼간 요런, 요런 성의가 있으면서 왜 엘도라 파이브는 이런 식으로 했느냐라는 거죠.
음, 음.
기술 다 잘라먹고. 기술 많거든요, 이분들. 백전노장 옛날부터 활약했던 분들이에요. 게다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출력을 용기와 근성으로 메꿔갖고 진짜 용자의 전형이고 용자들이 은퇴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다시 참전 안 하면 늙은 스티븐 로저스가 돌아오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로망을 자극했단 말이야.
<laughs> 아, 야, 이분 진짜 안 보여주네.
그러니까 여기도 천년 묵은 변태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썸네일을 그렇게 잡았고요.
예, 예.
제가 의외로 어, 처음 슈로대로 T로 접한 작품 중에 낙원추방, 예, 아인, 그 안젤라. 요거는 어, 이 인공지능이랑의 교감이 되게 좋았어요. 프론티어 세터라는 그 특이점 이온 이 인공지능 프론티어 세터라는 거거든요.
음,
궁금증이 많아. 인간, 그러니까 이 설정 자체가 뭐냐면은 그 이미 전뇌화가 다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매트릭스 같은 세계관에서 쾌락 뭐 이런 것도 다 이미 뇌 속에 있는 걸로 다 할 수 있고 이제 육체는 임무 수행하러 가만 가는 거야.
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제 그 질문을 던지는 인공지능과 만나면서 이 안젤라가 이 그 사이버 세상을 택할지 실제 뭐 자기의 몸이 있는 세, 세상을 택할지, 그러니까 전내 세상이 있으면은 생명이 영원할 거 아니에요.
음. 아, 어, 어.
영원히 살 수 있는데 유한한 육체의 몸을 택했다. 기계 몸을 택했다. 육체의 몸을.
원더랜드라는 영화에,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인 거죠. 원더랜드가 훨씬 질낮게 포장, 포장했지만 이 낙원 추방도 그런 의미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 연출이 보면은 이 프론티어 세터랑 처음엔 얼마나 티격태격 했을 거예요.
음,
했을 거야. 사상이 다른데. 근데 합을 맞추면서 이제 서포트를 받고 이, 이게 이 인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작품에서 되게 중요한 메시지더라고.
음.
아, 어, 이게 교감을 하면서 서로 정신체로만 있으면 이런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거를 알고 보니까 되게 잘 표현한 거라서 저는 아인 굉장히 잘 썼습니다. 아, 이 캐릭터가 <laughs> 해당, 그러니까 이거는 이 해당 성우가 맞는 캐릭터들의 이제 버스트 사이즈에 대한 얘기예요.
아, 아,
네네네네. 아, 그리고 애니메이션 자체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기체가 쓰리디에 투디를 입힌 그 실시간 라이브 투디, 쓰리디 방식이어가지고 제작 방식에 좀 화제가 됐었던 작품이기도 하고, 오, 사실은 원래 저 캐릭터도 쓰리디로 표현이 되는데 이제 로드에 넘으면서 투디로 잘 표현됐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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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간 오, 저도 슈로대 하면서 매력을 알게 돼가지고 원작을 좀 찾아봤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카탈로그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려고 좀 갖고 왔고요. 자, 건버스터는 뭐 이미 Z 때도 그랬지만 이 이상이 없습니다.
와, 씨.
거의 비슷, Z 때랑 똑같은 연출에 컷이 하나 추가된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욕을 먹지 않는다. 왜냐? 잘 만들었으니까.
음.
투디로 할 수 있는 극한을 보여줬으니까.
야.
아, 성우가 이제 바스트 사이즈가 부족한 거를 맡기로 유명한데 이게 음, 그런 이제 culture적인 이야기입니다.
<laughs> 이야.
나보다 딥한 분들이에요. 요 컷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어, 어.
이 차 제트에서. 근데 이 컷은 효율적으로 멋있게 잘 들어갔어요.
멋있네.
어, 건버스터에 딱 포즈를 노리코가 하면서.
음, 음,
자, 여러 이준님은 대단하다 진짜. <laughs> 페이스 칩은 욕먹었죠. 작화가 좀 잘 나와서. 근데 인게임 내에서는 욕먹지 않았다. 약간 이 페이스 칩이라고 내가 지금 잘라왔는데 잘렸는데 다 하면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잘라왔는데 약간 작화가 좀 어벙해요.
음,
노리코가 어벙하게 나와가지고 그 시즈라 블랙은 이제 융이 타는 기체죠.
음, 아.
예.
저걸 페이스 칩이라고 하는군요.
예, 이걸 이제 임팩트가 과감하게 크게 크게 그려서 인기가 많았었어요.
음.
크게 풀로 이렇게 화면에 게임 화면에 가리더라도 요만큼 표현을 해줬는데 이 Z 때 욕먹은 이유도 이거거든요. 요 페이스 칩 그리기 귀찮아서 이만큼 하, 플스 투 때 이미 다 했던 건데 그 기술 잘라먹은 거 아니냐. 니네 감당 안 되니까. 아무튼간 건버스터는 욕을 먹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레이어스도 굉장히 연출이 버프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 이게 레이어스 기체구나. 나 처음 봐.
네, 그 해신 세레스랑 윈덤이랑 모두 다 연출 좋아요. 레이어스랑 셋 다 연출 좋은데 이 합체기 연출도 좋아. 이게 합체 기술이거든요. 이 애니메이션의 그 작품을 그대로 가, 가져왔습니다.
오, 갖고 왔네. 음.
그러니까 오프닝 시퀀스들 그대로 기술로 승화시켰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레이어스도 연출이 굉장히 좋다. 제가 길어서 조금, 조금은 편집을 해왔는데
빠, 빠바바바.
그 노래를 넣으면서 이거를, 이 기술을 쓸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클램프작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클램프작은 뭔지 아십니까?
아, 카드캡터 사쿠라.
아, 그러니까 슈로대에 참전한 코드기어스.
<laughs> 몰라. 음, 코드기어스가 클램프 거구나.
그러니까 여기도 자극적인 소재를 잘 써요. 커딘을 떡칠해 놓긴 했지만 그래도 세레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만족, 왜냐면 우미의 팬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전 기술들은 그래도 슈로대 나름 본연의 움직임이 있어요.
야, 우리나라는 저거 다 편집했을 텐데.
그쵸. 아니야, 이제는 안 할 거야. 자, 그리고 캡틴 하록. 제가 루피가 본받아야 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라는데 좀 로망 넘치지 않아요?
오, 어, 오.
보고서 캡틴 하록 그냥 옛날 작품이고 마트모, 마츠모토 레이지의 되게 좋은 작품의 하나다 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어 작품하면서 매력에 빠졌어요.
아니, 그림체 자체가
루피가 배워야 돼. 하록 선장님을 배워야 돼.
기품이 있네.
음.
기품이 있어요. 그리고 이, 마, 이 연결된 곳으로 가서 직접, 이게 마지막 연출입니다. 최종 기술입니다. 직접 뜁니다, 이분.
음,
이 연출 미소 싱긋, 이 어떤 중후함, 인간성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체제에 반하긴 하는데 자유, 그러니까 너무 기술이 발달해서 지구를 환경오염, 어, 정치 체제에 대한 정치 체제 종교가 융합되면서 인간의 자유를 억압하기 때문에 나는 해적, 해적을 한다. 여기 보면은 이 부제가 에스에스, 에스에스엑스예요. 그 캡틴 하록. 이게 최고 현상금들이 모인 거고, 빌런은 이제 현상금을 노리는 이제 과학 집단인 건데 낭만 찹니다.
음.
맞아요. 설정상 은하철도 구구구에서 쓰던 총이 이 하록의 총이에요. 이 하록의 이 세계관, 마츠모토 세계관이 유지, 레이지의 세계관이 유지가 됩니다.
어, 진짜? 어.
이 연결이 돼요.
아니, 제가 또, 안 그래도 기타큐슈를 예- 작년에 갔다잖아요.
네. 아, 기타큐슈.
거기 가면은, 예, 맞아요.
마츠모토 레이지 세, 박물관이 있다 뭐 그거 있잖아요.
박물관이 있고, 그리고 거기 열차가 있는데, 캡틴 하록이 그 프린팅된, 프린팅된 그게 또 이제 돌아다녀요.
음. 네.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타큐슈 가셔서 이제 어, 한번 쭉 돌시면 됩니다.
즐겨보셔도. 그 퀸 에메랄다스라는 게 이제 저도 인터미션이랑 이런 거 그냥 맵 화면으로만 나와서 너무 아쉬워요. 어, 기체로서 좀 구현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또 워낙 작화가 또 아름다우니까. 근데 아무튼간 캡틴 하록이란 작품을 알고 있었는데 슈로대로 인해서 아, 한 번 더 저는 재조명해봤던 그런 추억이.
아, 근데 직접 보지도 못했구나.
아, 왜냐면 우리보다 세대가 더 전이에요.
난 언제 했는 줄 알았어.
아니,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우리는 또 이름을 알고 있잖아요. 캡틴 하록이라는 걸.
아, 그 워낙 유명하니까 이게 약간 옛날 로망 전함의 대명사, 로망의 대명사.
네, 워낙 유명하니까. 음,
이 캐릭터가 막 상품화가 돼가지고 이게 뭐 술잔이나 이런 게 많이 나왔으니까.
음.
근데 이제 이 슈로대로 플레이를 해봄으로써 아, 이런 스토리 라인을 갖고 있고 이런 메시지를 갖고 있는 작품이라는 걸 간접적으로 알게 됐고 또
네, 맞아요. 고쿠라역 가면은 구구구에 나온 역장님도 있어요.
음.
첫눈여왕도 같은 세계관이래요.
네네네, 마츠모토 레이지 작품은 다 세계관이 연결됩니다.
음. 아, 진짜. 난 몰랐어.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요즘에 루피를 보면은 니카니카 그럴 때가 아니다. 이 년 동안 시-, 명왕 밑에서 캡틴 하록의 정신을 배웠어야, 배웠으면 아, 조금 더 작품 가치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원피스가. 캡틴 하록 로컬 제목이 청춘, 맞아요. 청춘 어쩌고 저쩌고예요. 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청, 청춘의 아르카디안가 뭔가, 알카디안가 뭔가, 알카디아 에스에스엑스 막 이럴 거예요.
아,
청춘의 뭐 알카디, 아르카디안가 그럴 거예요. 이 함선 이름이 아르카디안가 그럴 텐데, 저는 이 슈로대 방송을 준비할 때 위키만 읽고 싶지 않아서 일부러 위키를 거의 안 찾아봤어요.
음,
그래서 기억이 부족하면 여러분이 메, 메꿔주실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나름 그래도 요 방송을 하면서 자부심은 이런 슈로대나 건담 설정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그냥 위키만 읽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목소리 이렇게 대본화 해가지고 잘 축약해서.
음.
근데 저는 그래도 제 추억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그게 조금 다르다.
하도 아는 게 많으니까, 하도 한 게 많으니까.
예. 예, 뭐 아무튼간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 로열티를 가지고 봐달라.
예.
어, 천년여왕의 동생이 메텔이라는 설정은 들어본 적 있어요.
어, 난 그런 것도 모르고 박물관을 그냥, 어, <laughs> 어, 저런 게 있구나.
그러니까 모르고 가면 못 즐기는 거야. 네. 자, 그리고 이제
어, 내 청춘의 아르카디아 무한궤도.
무한궤도를 빼먹었구나. 마르카디아는 맞췄는데 무한궤도 에스에스알, 에스에스엑스. 자, 그리고 T에서 가장 논란이 됐던, 사람들이 슈로대 팬들이 모두 좋아하는데 가오가이거를, 가오가이거 연출을 지금까지 다 연출 괜찮지 않았어요?
음. 예.
근데